정수 드리블 안 해? 정수! 정수 벌려. 정수! 정수! 하이파이브도 안 맞아, 하이파이브도. 그래?
이게 뭔데 근데? 어? 뭔데?
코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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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인.
코인? 아, 코인 종류가 그거. 이름이야?
한 1년 전에 몇 개월 전에 만들어 밈을 그냥 띄우는 거지.
아, 그거 싹 다 코인이가. 몇 개 있잖아.
한 개, 한 개, 트랄랄레로만.
그것만? 딴 건 뭔데 그거?
그냥 그거를 띄우기 위해서 다른 것도 만든 거지. 몇 천만 몇 몇천만 몇
어, 좋아!
야, 기훈 앉아봐, 안 보여. 앉아주실래요, 선배님?
개꼰대 새끼.
자, 한발 정수.
밟는 거.
볼. 주영 볼.
까비, 까비! 다시 하자!
잘못 안 가면 그냥 동훈. 발 한 번만 뻗어줘 그냥.
이게 한 명 안 뛰어주면 힘들다.
와, 열심히 뛴다. 존나 열심히 뛰어.
정훈이 형, 어!
와, 존나 아픈데. 제대로 맞았네. 저건 진짜 항문 맞았는데. 헤딩? 스포츠 머리 야무지게 잘 차. 맞지? 어. 튼튼하지 않나?
저기 있잖아요.
동현이 후배라 카던데요? 저 나왔다는데 팀?
응, 응,
몸끼가 탄탄한데.
아, 정수근! 정수근, 정수근!
와, 어, 진짜 튼튼해.
아, 못하겠다.
좋은 거, 좋은 거.
씨발, 진짜.
아이. 기현아 받아줘야지. 너무 멀다.
고개 들어. 괜찮아, 괜찮아. 어이, 어이.
<laughs>
나이스 버디.
팬 서비스 지리.
뒤로 잘라보자. 뒤로 해봐, 왼발. 거의. 야, 야, 야! 기훈아!
그 사람 1등 넣자. 거기 50분 때마다 그래서 저만큼 뛰어준 사람 있다 이거. 어? 웅교. 웅교보다 더 잘 나올 것 같은데.
됐다.
아, 괜찮아. 잘 가자.
대라. 어이, 날렸다. Good. 앞에, 앞에. 강비, 강비, 강비. 어이, 강비 good. 한 명, 한 명. 있어봐.
네, good.
팬 서비스 좋아. 가자. 가자. 김석 good! 인석 good! Good! 인석 좋다.
바지 안 들어오는데. 바지 안 들어오는데.
누가?
나. 진짜로? 존나 힘들어. 바지 싸고 나서 놀래가지고 급하게 내렸잖아.
어? 맞지? 그래서 뭔가 끊겨. 그렇지 않나? 아, 아니야. 흐름이 너무 잡고 있으니까 애들 갈 방향도 뭐 없어지고. 어이 good!
광빈 good!
뒤로 앞에서 하자.
골키퍼 나왔어. 그냥 내려. 골키퍼 나왔는데.
됐다. 정수야 맞자. 그래 봐봐. 없다니까. 정수야 빨리. 아니 정수야 무리하지 말자.
이거 무리한 걸.
앞에 공 앞에 보면 좀 조금 돼.
아니야, 대화 잘 줬어.
멘트 누군데? 말해야지.
기훈이가 말 많이 해줘야 돼.
기현아, 이빨 부세기 전에 입 열어.
<laughs> 아, 기훈 잘했는데. 맞아. Good, 기훈아! 그래! 인사해! 어이! 갈고리! 어이! 없어, 가자, 없잖아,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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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가자, 가자, 인서! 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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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요! 어이! 잘 던졌다.
야, 이 개새끼야!
정수야, 정수해, 정수해!
아니지, 야.
어이! 잘했는데?
아니야. 봐봐. 공 일로 오고 수비 일로 왔으면 공 살리면서 수비 등지고 뛰어야지.
위험하다, 이거가.
그치. 수비를 앞에 두니까. 정수! 수비 등지고 때렸어야지. 수비 살려주면 어떡해. 등.
정수, 에이, 그 강빈, 강빈, 강빈! 거의!
이제 빨라. 와, 이제 빨라, 이제 빨라.
인사 컷, 컷!
못 잡아, 못 잡아.
아, 깝이다, 이거.
아웃. 우리 기훈아 살려가자, 살려가자. 광빈, 광빈! 아니, 인섭, 인섭.
아, 흐름 끊겼잖아. 존나 조용해졌잖아.
인섭 중에 맞았는데. 기훈아 뛴다.
아, 반대 열렸다.
파워야, 파워야, 파워야. 파워야, 할 줄 몰라요. 가. Good.
아이.
거의.
셋둘, 셋둘, 셋둘.
셋, 인서, 인서, 인서. 에이.
아이, 수비 좋았다.
아, 인서 좋아.
광빈 good.
그거 더 몰아치자. 더 넣자. 뭐, 너무 뛰어나 3명 뛰었어?
정훈이 형, 정훈이 형, 형이 들어가요 골을 넣지.
3명?
<laughs>
나 11분밖에 안 지났어, 11분.
우리 난쟁이 들어가자. 인계.
저요, 형.
합쳐서 3m. 합쳐서 3m 들어가자.
둘이 합쳐 3m가. <laughs>
몸무게 합쳐서 100kg.
어이! 광빈!
그렇지. 저기서 맞아. 이렇게 맞아.
점점, 점점.
안으로 치고 다시 사이드.
아, 각도 봐.
아, 각 다 죽이고 들어가노.
아니지, 기현아 반대 가야지.
기현아, 픽서 말 좀 해줘.
이빨 뿌래.
<laughs> 좋은데?
안 되겠다, 오케이. 이빨 번지수 다 바꾼다.
좋은데? 반대, 열자.
우리 통화하는 거 어떻어? 얘기하는 거.
안 걸렸어.
다행이다.
내가 뭐 안 얘기했어?
아니 있네요. 니한테 아까
아,
움직여, 움직여야 돼, 움직여야 돼. Good, 기훈.
오이.
Good.
돌지.
집중해, 새끼야. 해, 니가. 올.
와, 기훈이 종아리 봐라.
사우도, 사우도 한 번 더. 글, 한 번 더. 글! 글!
마지막 게임이죠.
응, 더 또
에이 좋아. 에이 잘한다.
아, 오늘 우리가 너무 많이 쉬었어. 쉬는 시간에.
형이요?
우리가 쉬는 시간에 너무 많이 쉬었어. 10분까지 하지 뭐.
와.
오른발 가자. 이것도 오른발. Good! 인서 good! 뒤에 하나. 기현아 사이.
은지용?
아우.
그이!
이거 잘 준다.
강비! 성준해.
기훈아, Good.
굿! 기훈아 말!
기훈아 기다려줘. 기훈아 기다려줘.
종수야 위험하게 하지 말자. 위험하게 하지 말자고. 됐다. 강빈해. 다시 다시 나와줘. 성준 와야지.
아, 다시 나와줘야지.
다시 나와야지 성준아. 왜 빵이 할래?
친구 왔네.
해야 돼. 살려야 돼. 해! 해! 성준 바쁘가! 해! 아 강민구.
너무 좋았다, 너무 좋았다.
한 명, 한 명. 한 명 더. 여기 기훈, 정수 한 번. 정수 정수. 기훈 바짝 해. 기훈 바짝 해.
영찬아 힘들면 나온다. 기훈아, 니 올라가지 마라.
가자. 영차 가자. 영차 가자. 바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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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 4 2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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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차 바짝. 그이! 으이! 와.
아, 씨발 슈팅 다 받아들어갈 거면 지기 불라 진짜로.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영차 책임져 새끼야. 못 넣었으면. 출 영차 출 영차 출. 가 앞으로 기훈 또 나가줘. 영 1대1 해봐. 1대1 해봐. 1대1 해봐. 그이! 기훈아 기훈아 기훈아.
오대야! 예측하지 말라 했지.
대현아 서 있으면 돼.
내가 어디가 우선순위라 그랬어? 진짜 막 한 지 박아 진짜로.
Good. 됐다. 아. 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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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어.
기현이 하나.
기현아, 기현아 하나. 왜? 왜? 영호, 영호, 영호 받아야 돼. 종수야, 가라. 이게 시작해서 10분까지 하자, 이게. 이게 막. 어이! 아, 우정 good! 우정 good! 오봉이 good! 최우봉 good! 어? 왜? 어? 어디? 어디 가? 어.
2시까지 하고 싶다 하더라고.
어?
2시까지만 하고 싶다고 하더라고.
아, 진짜? 그러면 18분 됐는데 5분만 더 하자. 5분만 더 하자. 5분만. 어? 왜? 지금 진우야. 저희 5분까지 할까요? 늦게 시작해갖고 이거 17분 10, 진짜요? 아, 그래? 가자, 가자. 가자. 영호 받자, 영호 봐. 기현아, 기현아 받자. 기현아, 기현아.
됐다, 이거 없다.
빨리 받자. 성주, 발 받지 마. 바짝, 바짝. 영호 바짝 뛰어줘, 바짝 뛰어줘.
됐다, 이거 쌌다. 이게 맞다, 이게.
기현 나가, 기현 나가. 기현 나가줘. 기현아 나가줘. 마지막이잖아.
뭐, 옥이 형 개연쳤다. 마지막 한 개 할까요? 한 개? 마지막 한 개 할게요.
<laughs> 너무 긴 거 아니에요?
앞에서, 앞에서. 기훈아 앞에서, 기훈아 앞에서 해봐.
존나 잘 던진다 근데.
네. 그래, 우종. 안에, 안에. 둘. 안에. Good, 기훈 good. 마지막 한 개 남았어, 한 개.